보라색이면 로빈인가?
보라색인가?
응, 보라색.
로빈 아니야?
나 로빈이 마음에 들었는데. 뽑을까 나?
우리는 오자마자 가차.
뭐야, 이거 중지 아니야?
어?
중지라고 써져 있는데. 아, 돈 나면 돈 먹는 거 아니야?
그런 것 같다. 이거 안 될 듯. 난 이거 토도로키 뽑을 거야.
かわいい. 진짜 귀엽다. 딱 한 개 남았어.
두근.
두근. 원하는 건 뭔가요?
토도로키.
과연 뭐야? 미도리야야? 까봐.
뭐지?
뭐야? 어, 미도리야다.
어. 한 판만 더 해볼까? 그래. 한 판까지만.
마지막 라스트 찬스.
제이월드에서 이벤트 하는 하나씩. <laughs> 야, 마이크 안 울려서 다행이다. 오! 아!
뭐 할 수 있냐, 뭐 해? 이거 둘 중에 뭐 할까?
난 이거 얼굴 큰 게 좋아.
크기가 왜 그래?
보고 알아. 하나찡이 사이즈를 확인하러 갔음. 뭐 할 거임? 정했나? 아, 근데 작네. 아, 마이크 올려야 되는데 수출풀 덜 당하잖아.
너무
떨린다, 떨려. 뭐야?
ボーイズの2つと、
뭐야? 스트랩. H.
ラバーマスコットですね。こちら
D서 둘 다 D야. 이거는 저기 좋은 거 다 남았어.
ランダムでございます。お一つどうぞ。こちらで。
우라다.
야, 근데 저 좋은 거 다 남았어. 야. 까봐. 제발. 근데 잠깐 라인업부터 먼저. 라인업. 바꾸고랑. 야, 토도로키 없냐? 있어. 이제 끝이다, 나는. 일본에서의 투지 끝. 아! 죽고 싶다. 아, 이게 뭔데? 2만원이다, 2만원. 안에 안 뜨는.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! 제발! 라인업. 야, 뭔데? 다 이거밖에 없나? 왜 니네 이거죠? 응. 왜? 하나 저 올리. 아, 내가 뽑은 두 개가 마지막이라 했다. 아, 진짜? 어. 필요 없는. 이럴 바에 그냥 아크릴 사는 게 나아. 투명 인간이냐? 야, 이거 다. 야, 이걸로 사면 그냥, 아크릴 샀지. 제발, 이거 히지카타. 아, 그거. 야마자키! 야, 야마자키! 축하합니다. 요번에 이치반 코지 안 된다. 접읍시다. 이제 접읍시다. 우리 그냥 그 천조각 걸린 것도 다행이다, 야. 그냥 접어야 돼. 니 아크릴 걸린 것도 운이었다. 아, 그 돈으로 아크릴을 샀지. 아크릴을. 아크릴 사러 가자, 이제. <laughs> 이렇게 우리의 쿠지는 망했다고 한다. 아, 기대했는데. 다시는 쿠지하지 않기로.
ようこそとんがりアイランドへ。皆さん、こちらへお進みください。あ、サニー号が見える。ということは、麦わらの一味が。
お前ら、そんなとこ突っ立ってないでこっち来いよ。
よーし諸君、宴の盛り上げならこのウソップ様に任せろ。
おい、ヘロトック、ちゃんと酒は用意してあるんだろうな。
아, 뒤집어서 저렇게 만들었. 그러니까.
おいしい。とんがり島最高。
ああ、スーパー盛り上がってるな。
楽しい宴ね。一緒に飲みましょうよ。お前ら観光客か。この島は楽しいぞ。
盛り上がってきましたよ。
よーし、みんなで一緒に乾杯だ。せーの、乾杯。
夢をかき
저희는 밥을 스테이키 동을 먹고 타코야끼를 먹고 점프샵을 갔다가 지금 또 랜덤
랜덤.
박스를 뜯게 되었습니다. 여기가 점프샵.
저 쓰레기 손수건.
귀여워.
아, 이거밖에 없어. 어디?
뭔데?
마스크팩. 이상하게 생겼잖아.
여기는 스카이트리. 두근 1차.
그건 먼저, 뭐부터 하지? 이거부터 하자. 브로마이드 컬렉션. 초점 잡히니? 30종류의 한 번에 3개를 뽑을 수 있습니다. 제발, 제발. 먼저 한 장. 망해라!
신파츠. 오.
오. 오.
오.
또 있나? <laughs> 제발. 야, 평타 쳤네!
야, 근데 이거 되게 사진 쩐다.
브로마이드.
아씨, 나도 가서 살까?
브로마이드.
거기 가서.
괜찮. 우리의, 메가네군. <laughs> 그리고 양이.
야, 이거 보면 엘리자베스 여기 낀 거 생각나.
<laughs> 그리고 긴장. 여기에 넣고.
두 번째 컷.
두근두근. 카구라.
카구라.
아이고. 야, 야. 어이씨야. <laughs> 야마자키. 오버로. 뭐야? 오.
이 정도도 괜찮다. 평타 쳤다.
아, 좋겠다, 다카스기.
하하하.
다카스기! 사쿠라 귀여워. 오늘 저희가 이케부쿠로에서 턴 굿즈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제이월드에서 산 카무이 테피스트리.
증거 있어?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
카무이 테피스트리 이거 얼마 줬지?
2700.
2,700엔밖에 안 하니까 이 완전 해자. 제이월드 한정 테피스트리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치반 쿠지, 이번에 오늘 새로 나온 이치반 쿠지.
무슨 상이지?
무슨 상이지?
이상!
이상.
라인업을 보실게요.
야, 너희 오디오가 물린다.
맞아. 확대 잘 보이시나요?
이상.
이상, 긴토키, 히지카타, 오키타, 다카스기, 카무이, 즈라. 총 6명입니다.
야, 너무 말투 인위적이다.
6명이라는 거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제가 뽑은 색지.
아, 부럽다. 이것도 네가 고른 거가?
색지 존나, 아니, 랜덤.
아, 아니 그냥 준 거지.
저는 히지카타가 뽑혔고요. 한번 뜯어볼까?
됐다.
뜯어보겠습니다.
아, 이거 완전 쩐디.
짜라라란 짠.
아.
존나 아름답군요. 그리고
더 건졌습니다. 보이시나요?
라인업 좀 보여주시죠. 아, 초점이 안 잡혀.
짜란. 라인업 아까랑 똑같네요.
섹시한 긴상.
섹시한.
섹시한 긴상. 라인업은 아까랑 똑같습니다. 아!
왜?
카무이 갖고 싶었는데. 아무튼 그렇고요. 그리고 우리가 제이월드에서 산 거. 제이월드에서 뭐라 소리쳤죠?
바카니키!
마카니키 소리 지르고 당첨된 카무이 엽서인데 종이 재질이 아주 싸구려.
맞아. 좀 엽서 재질로 해주지.
이게 3,000원? 300엔. 디저트 처먹고 받은 포토카드.
우리 4개나 처먹었어. 아니, 2장 고를 수 있다 했지.
치비 긴즈라, 신스케, 영혼 체인지. 이거 뭐지? 장군함 살편. 이렇게 받았고요. 또 제이월드 <laughs>
차분하고.
히로아카. 그리고 어디지? K북스.
막판에 간.
아니메이트 본점 앞에 있는 K북스에서 건진 카무이. 시끄럽다. 카무이 치비큐 540엔. 끝이가.
540엔이면 쿠지보다 더 싸네. 야! 중요한 분을 안 했잖아.
아, 중요한 분을 모시겠습니다. 한코크. 하나찡의 최애인 행콕 배지.
무려 2160엔, 아니다, 216엔.
200.
참고로 에이스는 1000엔을 넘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저희의 1일차 IKEBUKURO 득템한 것들. 생각보다 얼마 안 되군요. 쿠지만 존나게 했지만 얻은 게 부실하군요.
얻은 건 현타.
얻은 건 현타뿐입니다.
닥쳐, 현타.
아, 그리고 제이월드에서 털어온 포스터.
야, 진짜, 야, 이거 만약에 이거 했다가, 이거 버리면 작살나겠다, 야.
마요라. 이건 실사판. 저희가 산 건 여기까지.
주라. 귀엽다. 귀엽다. 이거는 함정이 없는 굿즈. 다 됐다, 다 됐다. 귀엽다, 귀엽다. 끝.